2023 중국 갑조리그가 드디어 개막했습니다. 7월 말까지만 해도 대회가 원래 열리느니 마느니 뭐 이렇게 불투명했던 대회인데 이제 확정이 돼서 오늘 8월 18일 날 1회전이 열렸습니다. 8월 17일 날 개막식을 가졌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10명이 중국 갑조리그 참가하게 됐습니다. 먼저 한게임 뉴스를 통해서 선수 명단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선수 명단을 한게임에서 제일 잘 정리해놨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신진서 구단, 박정환 구단, 변상일 구단, 신민준 구단, 김명훈 구단까지 랭킹 1, 2, 3, 4, 5위가 다 참가하고 6위는 안성준 구단인데 작년에 좀 성적이 안 좋아서 그런지 올해 빠졌고 7위 원성진 구단, 8위 강동윤 구단, 9위 김지석 구단, 10위 박건호 7단까지 7, 8, 9, 12, 그리고서 15위인 이창석 구단, 이렇게 해서 10명이 참가를 합니다. 작년에 참가했는데 올해도 그대로 참가하는 선수는 팀이 안 바뀌었어요. 그대로 참가를 하는데 원성진 구단은 두 번째지만 11년 만에 참가하는 거니까 작년 팀이 아니고 새롭게 충칭팀으로 합류했는데 충칭팀이 그 양딩신과 리시아나오가 있는 팀입니다. 아무래도 리시아나오가 주장을 하겠죠. 작년에 주장으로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리시아나오와 양딩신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작년에 충칭팀이 양딩신, 리시아나오 둘이 있는데 나머지 둘이 너무 약해갖고 포스트 시즌에서 뭐 제대로 뭐 이렇게 해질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성진 구단까지 있어서 3두마차로 가겠다, 뭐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 그리고서 새롭게 박건호 7단과 이창석 구단이 새롭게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역대 정적은 아무래도 그 박정환 구단이 126승 1무 55패 엄청나게 많이 뒀죠. 승수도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승률로만 보면 당연히 박정환 구단도 70% 가까이 됩니다만 신진서 구단은 75%입니다. 중국 갑조리그에서 주로 주장전을 뛰는 신진서 구단이 75%라는 거는 엄청난 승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82승 27패. 그리고 변상일 구단 역시 거의 70% 가까운 승률을 내고 있죠. 55승 25패. 다른 기사들은 50% 안팎. 강도윤 구단과 김지석 구단은 50%가 살짝 넘고요. 김명훈 구단과 원성진 구단, 그리고 신민준 구단도 50%가 조금 안 됩니다. 자, 이런 정도의 성적을 냈는데, 한국 기사 갑조리그 참가수 연도별 변화를 보면 제일 많았을 때는 11명, 근데 올해 10명이니까 올해 상당히 많이 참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중국 갑조리그 선수 구성을 보시면 이게 이제 작년도 그 등수입니다. 그 순서대로 돼 있는 거라서 수벌 항저우에서는 리하오퉁이라는 선수를 빠지고 그 고참이죠. 저우 루이양을 데리고 왔습니다. 왕년에 중국 랭킹 1위였던 기사인데 이 선수는 좀 고참 기사예요. 이 선수를 데리고 왔다는 거는 신진서가 빠질 때, 무슨 일이 있을 때 대타로 넣겠다. 어쩌다 한 번씩 넣겠다. 뭐 이런 얘기라고 봐야 됩니다. 왕타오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래도 중국 랭킹 예전에 1등도 했던 기사고 세계대회 우승도 했던 기사입니다. 장수는 정시, 루시 이거 잘 모르는 선수들 빼고 리스시안을 넣었다 그러고요. 선전홍화, 박정환, 커제가 있는 팀인데 그래서 룽이를 뺐어요. 룽이 괜찮게 두는데 천일선이나 룽이나 비슷비슷합니다. 그냥 선수 한 명 바꿔치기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저장은 그대로입니다. 쉬자양, 탄샤오, 통몽청, 장타오 그리고 이야마 유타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용병으로 뜁니다. 그리고 청두가 작년에 판팅이가 와서 잘 뒀는데 판팅이를 방출하고 시어라오를 데리고 왔어요. 판팅이가 시어라오보다 잘 두는데 최근에 판팅이가 조금 부진하다 그래서 뺀 걸까요? 아니면 다른 선수들 때문에 그런지. 어쨌든 판팅이가 주장인데 주장을 빼고 시어라오를 데리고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어라오도 주장인 선수예요. 당이페이, 랴오이아노, 투샤오이, 마이차오 이런 선수고, 충칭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양딩신, 리시안하오와 함께 원성진이 합류했기 때문에 올해 충칭팀은 굉장한 강팀이 되리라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허위한, 리시앙이 이 선수들도 어느 정도 두는 기사들이고, 루리엔이나 푸첸왕 보면 루리엔이 푸첸왕보다 낫습니다. 취저우는 작년 그대로인데 김지석, 토자시, 장칠훈, 천인홍, 딩스슝, 자오푸시안. 김지석과 토자시가 이렇게 싸워야 되겠죠. 김지석 구단이 올해 중국 갑조리그 처음에 계약 문제 때문이었는지 명단이 발표 안 됐다가 나중에 합류하는 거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선전의 섭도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섭도장이니까 예위핑 구단이죠. 이 팀이 장시팀, 작년에 장시 진달래 환경보호팀이라는 팀이 있었죠. 그 팀을 인수한 겁니다. 그래서 구짜오, 양카이원, 펑리야오가 있고 한이저우하고 류치펑을 내보내고 여기 룽이와 순텅이, 리캉을 데리고 왔는데 한이저우가 제법 두는데 룽이나 비슷합니다. 그리고 순텅이, 리캉은 한 팀의 네 번째 정도 선수, 그 정도로 교체로 뚫을 수도 있다. 이 정도 보고 구짜오와 양카이원, 펑리야오까지가 이제 주축 멤버라고 봐야죠. 작년에는 구짜오도 잘 뒀습니다만 양카이원이 잘 둬서 어느 정도 성적을 냈던 팀이 장시팀입니다.
그리고 상하이 건교하고는 리웨이칭이 지금 중국에 거의 막 최근에 있었던 두 개 대회 다 우승했잖아요. 개인전에서. 그래서 최근에 갑작스럽게 중국 1인자 쪽으로 부상하고 있는 게 리웨이칭이기 때문에 왕싱하오가 이 팀에 있는데 주장으로 뛸 수가 없어요. 리웨이칭 주장 전담입니다. 작년에 중국 갑조리그에서 주장상을 받았어요. 리웨이칭 구단. 그러니까 작년에 주장 중에서 리웨이칭 구단이 가장 성적이 좋았던 그런 기사가 바로 리웨이칭입니다. 작년 리시아나우도 잘 두고 뭐 어쩌고 그랬는데도 리웨이칭 구단만 안 됩니다. 작년에 리웨이칭 구단이 굉장히 잘 뒀다. 근데 이 팀에 왕싱하오까지 있는데 이 후야오이는 완전 고참이고 왕추시안이나 이 황밍이 차오쯔젠 이 선수들이 거의 못 이겨서 조금 아쉽다 했는데 거기에 이제 한이저우하고 우광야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선수들은 괜찮게 둡니다. 한 3, 4장급으로는 밀릴 게 없기 때문에 후야오이는 아무래도 코치라고 봐야 되고요. 요렇게 리웨이칭 왕싱하오의 한이저우에 기대하지 않을까. 우광야도 어느 정도 둡니다. 자, 르자오 따샹 그 팀이죠. 코끼리 팀. 여기는 신민준하고 장웨이제, 그리고 여기에 판팅이가 영입이 됐기 때문에 판팅이가 주장이라고 봐야죠. 판팅이를 주장으로 영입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작년까지 신민준 장웨이제한테 기대했었는데 이게 판팅이하고가 이쪽으로 오고 아까 판팅이가 나가고 세어라오 들어오고 이 팀에 저우루양이 있었는데 일로 가고 좀 선수 교체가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판팅이가 주장으로 오면 장웨이제, 신민준, 이링타오까지 어느 정도 구색이 맞춰졌다. 그래서 르자오 팀은 강해졌습니다. 작년보다 강해졌기 때문에 르자오 팀은 올해 좀 성적이 좋아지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텐진에는 이창석이 들어가서 주장을 맡기는데 여기 원래 세오라고 주장으로 했던 팀인데 이창석으로 주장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세오라오, 멍타이링, 천종신, 리청성을 다 빼고 리아오통하고 왕스이하고 이창석. 탕웨이싱이 이 중국 갑조리그에서 잘 못 두거든요. 약해졌습니다. 이창석 구단이 갔지만 셰어라오라는 주장을 빼서 이창석 구단을 주장으로 한 거는 뭐 우리나라 기사이긴 합니다만 조금 텐진 팀은 약해졌다고 봐야 되고요. 민생 신용카드 베이징 팀은 김명훈 구단 계속 주장인데 자오저룬을 빼고 류치펑 비슷합니다. 요 후찌아오라는 선수가 어린 선수인데 요 선수가 얼마나 좀 상승이 됐는지, 또 류이양이 여기도 잘 두는 좀 젊은 기사죠. 2001년생인가 그런데 요 선수가 얼마나 더 좋아진, 이 선수는 제가 볼 적에 앞으로 상황에 따라서 점점 점점 실력이 더 늘 수 있는 지명도에 비해서 실력이 좀 강한 거로 보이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롱의 밍청 항저우는 딩하오와 변상일, 여기가 쌍두마차인데 딩하오가 항상 주장으로 나오기 때문에 변상일 구단은 좀 약한 팀이랑 두면 안 부릅니다. 돈 아끼려고. 그래서 변상일 구단은 더군다나 올해는 중국에서 두는 거기 때문에 몇 판이나 둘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샤청쿤, 진위청, 여기 속기 전문 선수죠. 그리고 예창신, 고원차오 이렇게 들어오고, 리쩌루이와 리신천이 나갔는데 리쩌루이가 좀 돋던 선수인데 이 선수를 내보냈어요. 라싸 팀은 천야오예를 뺐습니다. 강동윤 구단과 같이 중국에서 89년생 둘이 쌍프로 나왔는데 천야오예가 아예 그냥 올해는 안 뛰어요. 그리고 쉬아홍 대마 선수가 있었는데 쉬아홍 선수가 성적이 안 좋으니까 뺐습니다. 그래서 강동윤 선수가 그냥 끌고 가야 되는데 천치젠이 왔는데 별로 보탬이 안 돼서 라싸 팀은 강동윤, 션페이란 이거 좀 너무 약해졌는데 이거는 좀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순위가 안 좋았죠. 상하이 청일팀은 승격팀인데 시바노 도라마루가 용병으로 왔고요. 왕춘후이나 차오지전 이런 선수들이 다 어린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이 팀은 리쩌루이가 일로 왔네요. 여기는 어린 기사들 위주로 신예 발굴하는 팀이다 보면 되고, 산시 팀에는 박건호를 용병으로 썼는데 구링이, 천정신, 장찌랑 여기는 승격이 되면서 대거 팀들을 갖다가 좀 보강을 했습니다. 구링이가 어느 정도 두고요. 천정신도 어느 정도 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신도 어느 정도 두고, 박건호 선수가 주장으로 나선다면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성적을 내주느냐. 우리나라 용병 선수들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한데요. 먼저 중국, 이게 이제 한 게임에서 팀을 잘 정리했기 때문에 이걸 본 거고요. 중국에서 기사 나온 걸 보겠습니다. 올해 이제 대회 규정 이렇게 했는데 이게 8월 16일 날 기사가 났기 때문에 이때까지만 해도 뭐가 잘 결정이 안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은 아직까지도 그 주체, 그러니까 미정입니다. 뭐 이런 게 미정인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대회가 직전까지도 메인 스폰서라든가 이런 게 좀 잘 정해지지 않았고, 나머지 대회 규정은 작년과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있다가 그래서 야, 이거 대회 메인 스폰서도 안 정해졌는데 대회를 그냥 강행하나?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CCTV에서 중계해서 댓글들을 보면은 이게 뭐 하는 거냐, 뭐 상금도 없고 이런 대회를 왜 하냐, 뭐 어쩌고저쩌고 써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좀 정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나서 8월 17일 날 저녁에 딱 개막식을 했는데, 개막식을 봤더니 요런 야줄러 칭수유안 청숨, 야줄러가 무슨 회사 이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야줄러라는 게 어떤 지명 같습니다. 야줄러 유한공사라고 이게 부동산 개발 회사, 그런 회사고, 칭수유안은 지명입니다. 그래서 요 회사가 거기 중국의 그 해남도라고 있잖아요. 맨 남쪽에 그 있는 그 여름철, 뭐 진해, 중국 사람들 말로는 중국의 하와이다, 뭐 이렇게 하는 관광지에 있는 그 명단을 딴 것 같은데요. 거기 이름을 에 있는 그 부동산 회사가 메인 스폰서로 지난 5년간은 그 중국 화웨이 휴대폰 회사가 메인 스폰서였는데 5년 계약이 끝나면서 야줄러 칭수이 완배 중국 바둑 갑조리그가 이제 창싱이라는 데에서 개최를 했는데 이게 최근 8년 동안 계속해서 여기서 합니다. 그러면 개최 도시는 뭐가 고맙다, 다 보면 창싱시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 개최 개막식이라든가 모든 선수 오는 때 숙박 이런 비용을 다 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런 행사장이라든가 이런 걸 다 대줬기 때문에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 창하오 구단이 이제 중국 바둑협회 주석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사말을 통해서 이 중국 갑조 리그야말로 중국 바둑 실력이 느는 생명줄과 같은 거다. 모든 선수들은 이 시합을 통해서 더 세져야 되고 강해져야 된다. 그래서 여기 서유평 구단팀, 장수팀 인수했다 그랬죠. 그런 식, 장시였나요? 장시팀 인수했다 그랬죠. 그런 팀에서 각 팀별로 나와서 이렇게 쭉 하는데 규정이 한 명의 감독 또는 단장, 뭐 그리고 코치 한 명, 그리고 6명의 선수, 최대 선수가 6명까지, 그리고 그 중에 4명이 두는 거고, 다른 그 갑조에서 떨어졌다든가 그러면 다른 팀의 선수를 빌려올 수 있는데 최대 3명까지 데리고 올 수 있고, 그런 건 대회 시작 전에 다 계약을 해야 되는 거고요. 용병은 각 팀에 1명, 그리고 용병끼리 대결은 안 하고 홈팀과 원정팀으로 구분돼서 주장전과 속기전 같은 거는 주장팀에서, 그러니까 홈팀에서 지명할 수가 있게 돼 있어서 홈팀이 좀 어드밴티지를 갖고 가게 돼 있습니다. 16라운드이기 때문에 홈팀과 어드밴티지, 그 방문팀은, 어웨이팀은 그때그때 다 미리 정해져요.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서 대회 규정이나 이런 거 보면 너무 돈이 적다라는 얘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화웨이는 왜 안 하냐 이런 얘기도 있고, 스폰서가 이 회사가 얼마나 큰 회사인지 제가 사실 잘 몰라갖고 좀 그렇게 돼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 대진표가 어떻게 됐냐. 첫 판이 커제 김지석이 이게 메인판입니다. 신진서 이름이 없죠. 신진서를 응시배 때문인지 요번에 출전을 안 시켰습니다. 그래서 르자오하고 롱의 밍창저우에서는 판팅이가 역시 주장으로 나왔고 딩하오가 주장으로 나와서 이게 주장전을 만났고, 신민주는 1장으로 나와서 샤청쿤이랑 두고, 속기는 이딩타오하고 예장신, 그리고 이제 션전 섭도장, 이게 새로 인수된 팀이죠. 이게 장시 진달래 환경보호팀을 인수한 거기 때문에 굿즈하고 주장이고, 장수팀은 미위팅이 아니라 자오천이를 주장으로 내보냈습니다. 최근에 자오천이가 굉장히 성적이 좋으니까 자오천이를 내보낸 거고, 장수팀은 황인숭, 자오천이, 미위팅, 천신까지 이 팀도 팀 구성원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저장팀은 이야마 유타가 주장으로 나왔네요.
슈자양이 주장으로 안 나오고 이야마 유타가 일본에서 용병으로 이야마 유타를 주장으로 썼고, 수보월 항저우는 신진서를 뺐기 때문에 셰커 이제 며칠 있다가 이제 월요일부터 응시배 두잖아요. 응시배 연습하라고 주장으로 내보냈습니다. 근데 이거 주장으로 내보냈다가 신진서는 안 나오는데 셰커가 이야마 유타한테 깨지고 나면 신진서하고 바둑 둘 때 더 기분 나쁘지 않겠어요? 그리고 저우루이양이 선수로 나왔네요. 탄샤오하고 두고 이쪽 팀이 홈팀이죠. 앞에 팀이. 그렇기 때문에 리친청이 속기 전문이라서 속기 전문하려고 1장에 내보냈는데 3국을 3장전을, 그러니까 3국을 속기전으로 바꿨습니다. 일부러 리친청한테는 속기 바둑을 안 주는 거예요. 상대방 홈팀이 그런 걸 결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상해 건교하고는 역시 리웨이칭이 주장으로 나와서 텐진팀 이창석 구단이 주장으로 나와서 리웨이칭이랑 강적이랑 만났습니다. 이창석 구단이. 그리고 이제 한이저우, 탕웨이싱 요런 판, 뭐 왕싱하오, 왕세 요런 식으로 만났고요. 션전 롱화는 커제가 주장으로 나와서 김지석 구단이 주장으로 나와서 둘이 맞붙었습니다. 그리고 토자시가 속기판이고 박정원 구단이 천인홍이랑 만났는데, 천인홍은 이제 해설을 잘하는 기사라서 제가 좋아하는데 선수로도 어느 정도 두기는 합니다. 박정원 구단보다는 좀 약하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여기 충칭팀하고 라싸팀. 충칭팀에서는 리시아나오 역시 주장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천지진이 라싸팀에서 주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성은 원성진 구단은 션펜이란이랑 만났네요. 양딩신 구단은 장창이랑 만났으니까 여긴 좀 쉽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청두 농상은행은 당이페이를 주장으로 앞으로 계속 쓸 건가 봅니다. 당이페이가 원래 주장도 했던 선수고, 그리고 역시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은 지금 류양이 기세가 굉장히 좋거든요. 아직 랭킹은 많이 안 올라왔는데 잘 둬요. 그래서 이 선수를 앞으로 주장으로 쓸 것 같아요. 그래서 김명훈을 속기로 빼서 투샤오이랑 붙였고요. 셰어라오가 후찌아오하고 만났습니다. 이 선수가 중국에서 지금 중국 남자 기세야 미래의 유망주 2006년생 기사입니다. 셰어라오하고 만났네요. 그리고 야오연어 대 파닌 이렇게 만났고, 산시팀은 박건호 선수를 역시 주장으로 썼습니다. 그리고 황민희 선수는 이 선수도 어느 정도 두는 선수인데 이 팀이 상해청일팀은 신예 기사들로 주로 구성된 팀이다 보니까 이 선수가 주장으로 나온 거예요. 이 선수는 신예 기사는 아닙니다. 자, 천정신 뭐 이런 구링이. 그래서 여기 그 아래쪽에서 약한 팀 두 팀이 올라온 팀 두 팀이 이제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났는데 여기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뭐 왜 리시아나오 어쩌고저쩌고 하고 또 한국에서 용병을 왜 이렇게 데리고 왔냐, 뭐 이런 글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드디어 이제 중국 갑조리그 개막됐는데요. 과연 올해 우리나라 선수들은 또 어떤 활약을 할지, 또 중국에서는 올해는 또 어떤 팀이 또 두각을 나타내면서 우승을 할지, <laughs> 정말 올해는 잘 감시해서 치팅은 없을 건지, 이런 것도 정말 궁금해집니다. 한국 선수들 활약해주기 바라고요. 어차피 용병으로 가는 거니까 외화 벌러 간 거잖아요. 돈도 많이 벌어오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